차를 타면 뒤질까요? 안 뒤질까요?
내가 대신 파밍해주고 있어.
아파트 파밍 안 했지.
했어.
겁나 큰 거?
어. 아니, 겁나 큰 거 말고 내 노란색이 있는 건 파밍했는데 노란색 아닌 건 파밍 안 했어.
노란색이 겁나 큰 건데.
없다. 에이알 소형기 하나 있다, 나한테. 에이알 대탄도.
에이알 없고. 미니 하나에,
에이알 여기 엠십육 있어. 엠십육 있어.
미니 하나, 오 탄 열네 발 끝. 진통제 네 개
야, 이거 가져가. 오탄도 많아.
일조 일갑도 없음.
열. 여기서 다 가져가. 다 찍어놨다. 바로 갖다 놔. 거지고 파밍해야지. 입니다. 엠포 괴물의 포함 필요하다.
어. 설레이는 이 마음은 뭘까? 음, 음, 음.
이게
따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라. 이가 아직도 안 나왔다.
스스나. 음.
거기 이뚝 있다고?
으흠. 야, 여기 일 독 일 갑 둘 다 있다.
따라라라라라.
내가 찍었는데 가깝다.
오탄 좀 버려놨다. 따라라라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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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미니 집사네. 써야 하나? 안 쓴다.
왜 자리가 없지?
어, 엄저그리 버린다.
음, 스카다.
아싸, 삼갑바.
이가 빠르죠 그럼. 어디 있냐?
아니야, 나 일갑바였어 가지고 있는 게. 에이케이도.
레다 있으면 좋지. 소염기 필요 없지?
응, 있어, 이미. 카고팔 죽고 싶어.
안녕 디지몬.
일갑바 있다. 몇 찍어놓으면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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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카우파이다.
한 판에. 나, 쓸래.
음, 여기 에스알 소염기도 있다.
야, 그, 우지 풀 파츠 버렸다.
그래? 에스알 소염기 필요하냐?
챙겼어. 일로 와봐. A, 에이아이 데킥 줄게. 배율 몇 배율까지 있냐? 나 삼 배율 끝.
홀로그램 두 개.
개머리판 나와라. 오 탄 다 안 죽는다.
필요 없어.
아싸, 육 배율.
하나만 줄까? 삼백사십 발.
나한테 좀 줘. 나 짐이 좀 남는다. 아니, 나중에. 여기, 여기, 여기 위에 층 내가 뒤질게, 이 건물.
응.
어, 뭐야, 못, 못 올라간다.
응.
알고 있었냐?
응.
뒤지고 싶어?
내 품에 안겨서 잠이 들래. 안녕 디지몬. 친구들 모두 안녕.
이 배율 필요 없지?
높이
빼기가 안 돼.
이거 더 못 올라가나?
하프 찾았다. 맹성 버려야지.
필요 없어. 못 올라가네. 못해 간다?
뚝배기랑 개머리판만 나오면 되는데.
엠포다. 개머리판 있으면 줘. 주셈 하려고 그랬는데 너도 없구나.
응, 나도 없어, 이러고 있지. 앵손 버린다. 필요해, 앵손?
아니?
들어갈까, 이제?
음, 여기가 거의 앞이라서 잠깐만.
나 근데 조금 자기장 맞아도 되겠구나. 부스터 여덟 개.
아, 그래?
에스엠지, 에스엠지 파츠 필요 없지?
엠포랑 미니. 여기 뭐 있었는데? 이 층 올라가는 게?
그냥 난 들어갈래. 굳이 조금 뒤지고 부스터 쓰기 싫다.
아, 가깝거든? 경기장 가볼까?
아니, 여기만 뒤지고. 노란색만 뒤지고.
삼 배율. 아, 레다 진짜 안 나온다. 드랍률 확실히 낮춘 것 같아, 진짜.
아니, 뒤져, 뒤져졌다, 여기. 이제 인사이드 하자. 차 찾고.
음흠.
이뚝이 없지만은 뭐. 개머, 개머리판이 없으니 그냥 스카를 쓰자.
스카 저기 있는데.
됐어? 멀냐?
어, 사람 보인다, 씨.
방향.
어떻게 할래? 도로에 있어.
방향.
십오 도. 도로에 그냥 뛰고 있어. 쏜다? 봤냐?
못 봤다. 죽이러 와, 그럼.
아니야, 아니야. 다른 애랑 싸우는 건가? 들어갔어, 창고로. 창, 창고 앞에 그 우리 맨 아까 전에 들어갔던 쓰레기통 같은 데 있지.
창고로? 잡으러 가자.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별 그지 같아 보이는데.
그래? 가자.
뚝배기도 일등이고.
아, 가자. 구할 수 있는 게 없어, 필요 없어.
여기 밑으로 가본다? 차가 없어 여기 근처에.
그러게.
버스 있다 저기. 근데 너무 멀다.
걸어 타고 오는 게 어때?
아니, 버스는 안 타. 씨. 그랬다 그냥 직진하련다.
여기? 여기도 아이템 있네. 일두기.
저 멀리 있다. 씨. 어, 오토바이도 있다. 여기 탈래?
오토바이는 타야지.
그러니까 여기 단지에 있어.
아, 털.
털래.
이거 털면 부스, 뭐야, 자기장 안 맞아?
이거 하나만 털어봐. 건물 오른쪽 건물 들어가서 하나만 털어봐.
오케이. 뭐, 부스터는 있어? 상관없어.
뭐지 이게? 아씨.
부스터 열 개 있다. 뭐야. 열한 개 있다. 아싸! 이쪽.
나 좀 줘.
좋아. 오탄 안 죽고.
난 부스터 세 개 있어. 나도 이또 필요함.
아하.
삼 배 버렸다.
아하. 다 주웠어. 이상 주웠어. 나 오 다시 십일.
부스터만 좀 줘. 아, 세 개 있어.
오케이, 가서 줄게.
두 개만 줘. 차 타고 올 수 있나? 시간이?
부스터 많잖아. 타고 와. 정신 삼 초 타고, 삼 초 탄 거보다 나.
쟤 가는 길이야. 여기 있을까 일단?
거기 좀 있다가 다음 자기장 보고 이동하자.
개머리판이나 스카 찾으면 알려줘. 혹은 에이알 보정기. 야, 문 열려있다. 문 열려있어. 안으로 이동하자.
그래. 차 오지 않을까?
어? 흠.
안 오네.
자기장 다 왔네.
제발 와라. 안 온다? 어, 온다.
에스이.
온다, 온다.
숨어본다. 자! 한 명 기절.
나이스.
접근, 접근.
쟤 기다려, 내가 죽일게. 잠깐 기다려.
어.
오케이, 조끼만 죽다.
오케이. 야, 나, 야, 나 지원, 지원.
어, 가고 있어. 뒤에 있어, 너. 어, 나이스.
킬.
뚝배기 보존했는데? 있으려나? 오케이, 뚝배기 운전하고.
아드레날린 방송.
카우팔 쓴다.
어. 의료용 키트 가져가고. 야, 부스터 니가 알아서 다 먹어. 팔 배율 가져간다.
음.
수류탄 가져가고. 개머리판 없네. 얘 의료용 키트 또 있다.
음...
의료용 키트 가져가라.
여기 개머리판 있는데? 전수 개머리판? 어, 누가 쏜다.
와씨.
개머리판 있어, 여기.
오케이.
저 위에서 쏘는 것 같은데? 어? 저기다. 이백십오.
진짜. 오케이. 저격으로, 저격으로 싸우자고. 뚝배기 벗고 싸워야지. 저격! 한 명 기절.
조여볼까?
죽여, 이렇게 된 거. 쪼인다.
차 타고 조여야 될 것 같은데? 아, 됐어. 템 모으면 됐어. 됐어, 됐어. 달린다, 달려?
시비 걸면 죽, 그냥 튀는 거야?
가까운데? 야, 가까이 있어.
어, 마, 마침내 살이 뭐야?
야, 백구십오.
왜 죽였지?
백구십오 도. 다른 애, 다른 애.
야, 그래.
백구십오 도, 백구십오 도.
왔어, 왔어, 왔어.
사십 초 남았거든? 어떻게 하지?
죽여, 저 씹새끼. 그냥 갈까? 아, 가자, 가자.
오케이. 어, 그러다 죽는다. 가자, 가자.
아씨, 갑바 다 날라갔네, 미친. 어, 뭐야, 쟤 왜 안 살렸냐? 마침내 사망 뜨더라고.
다른 애가 쏘고 있었나 봐. 제가 쏘고 있었나 봐.
응. 거기에 시비를 거셔가지고. 아, 갑바가, 씨. 삼십육 남았어. 왼쪽 소리도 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간다?
응. 있을 거야, 아마.
응.
지형이 넓은데? 어, 개싸운다.
응.
왼쪽에도.
어디?
오른쪽에도 있다. 저 앞에.
씨발. 일단 들어가 보자.
어, 여기 일단 들어가요. 조져 있어.
아, 싸! 싸, 갑바. 좋아, 좋아.
나 레다 있으면 좋고.
나 줄게. 아, 아, 못 주웠다. 시체 있어.
나도 못 줬어.
나 사 다시 십일에다 키트 두 개.
이 다시 육? 별 필요 없음.
딱 가져가.
필요 없어.
세 개, 세 개 가져가. 아, 싫으면 말아. 키트는 가져가, 키트.
보고 갈까?
먹지 말자. 템이 좋아가지고.
쟤 보인다. 십오 도 방향.
방향.
거지굴. 시체 먹고 있었고. 와, 딱 시체 먹, 딱 내가 헤드 쌌는데 시체 먹으면서 숙였어.
저 뭐야? 저 시체야? 쓰러져 있는 거?
어, 시체도 있고 사람도 있어.
하. 좋아.
갈까?
더블 탑.
아니면 있을까?
여기 올라가 있는 게 낫지 않겠어, 일단은?
가자.
차 한 대씩 타자. 한 대 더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디?
아니구나. 아니야, 아니야. 풀도핑, 풀도핑. 풀도핑하고.
쭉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 페카도? 아, 그래.
아, 아예 페카도를 박아버리자.
여기.
모텔에 박는 건 어때?
가, 박을 거면은 여기 박자. 빨간, 빨간 집. 빨간 아파트.
빨간 집 들어갈 수 있을까?
들어가면은 일단 선점을 했다고 치면은 저희가 제일 좋아.
아니면 딴 데 가. 아무튼 페카도로 가. 어디 가고 싶은데, 여기?
아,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들어갈 때 집중 사격 받을까봐.
니 가고 싶은데 가. 그러면 여기 내려서 걸어 들어가자.
그래?
앉아. 운전해.
이거 터져, 이거, 이거. 두 명이서 쓰면. 내구도가 별로 없어가지고. 어, 왜 이래, 이거. 내려갈 수 있나, 이거?
속도 빠른, 어, 어, 빠른 속도로 가자.
어, 안 뒤집어지는 게 중요한 거야. 와!
예라이. 오케이, 좋아. 와, 씨발, 뒤집어졌다.
야, 뒤집어서 살았다. <laughs>
어, 와, 뭐야. 묘기였어, 묘기. 오케이. 저쪽, 저쪽 아파트에 사람 있다. 이 앞에 있는 건물 들어가자.
아, 개쏘네, 진짜. 죽일까, 저거?
괜찮아.
쏴본다?
이 층에서 좀 싸볼게. 어디냐?
움직이고 있어. 삼백사십 도 꽤 멀어, 바위산. 딴 데도 있었는데. 아, 개쏘네, 씨. 그냥 들어가자.
응. 여기 있으면 되잖아. 아, 좀 더 들어가?
빨간 집 안 가?
빨간 집 거기 사람 있었어.
호텔에?
어, 호텔에 빨간 사람 있었어. 그래서 안 가는 거야.
그래?
어. 이쪽 호텔에 사람 있었어. 내가 노란색 찍은데. 왼쪽 호텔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데 이미 선점돼 있으면 저기 뚫기가 어렵잖아.
응.
다음 자기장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한번 보자.
계속 움직이고 있다. 쟤 삼백오 도야, 이제. 바위산에 있어. 딱 붙어 있어.
응. 뭐 있길래 나 삼 킬이냐? 아, 거기서 죽었구나.
두 명 죽였지.
오케이. 여기가 더 나은 것 같다. 저 새끼 아마 나올 거야, 나중에. 내가 쫄 수 있는 데로 갈까?
안 나올 것 같아.
저기를? 그 노란색 찍으면 어떻게 되지? 한번 보고 올게.
이 앞에 아파트?
아무튼 여기 노란색이 있는 거 확실하잖아.
응.
그러니까 니 주황색 찍어놓은데.
응.
야, 이 건물이 낫다.
쟁그랑?
어.
왜 개쏘네.
어디서 온 거야? 들어와, 들어와.
건 도로 건너편. 모텔인데?
아, 보인다, 모텔, 모텔 보인다.
아, 이따 올라간다.
고개를 내밀어. 고개를 내밀어, 자식아.
야, 이게 있는 거 아니야, 방금? 쏜 거? 아닌가? 아, 호텔이구나.
고개를 내밀어. 내밀어, 고개를. 고개를 내밀어. 고개를 내밀어.
모텔 어느 쪽에 있냐?
아, 주유소 있어, 주유소 안에.
죄송하네. 호텔에서 저기 쏘는 거 같은데?
오케이, 기절. 아, 씨. 기절만 시켰어. 아군이 있겠다. 살리겠다, 지금.
저기 뛰고 있어. 모텔에서 방금 나 뛰어나왔어.
오케이. 아, 구하러 가는 걸 거야. 아, 보인다.
아이씨.
아, 구하러 가는 거야, 지금. 주, 주유소에 있는데 구하러 가는 거야. 주유소 쪽을 내가 볼게.
야, 이십 도에 한 명 평원 개 뛰고 있거든? 어떻게 할래?
쏴, 쏴, 계속 쏴.
다 한 대 맞췄고. 어디였지? 나무 뒤에 있어. 어, 누가 호텔에서 싸줬다. 아, 저 내 건데 지가 죽였어.
나는 주유소 쪽을 볼게.
아씨, 내 건데, 씨, 개새끼. 주스가 나와 있을 거 없네. 자리 좋고요.
또 기절.
주유소?
어.
같이 봐줄까?
어.
봐줘 말아. 봐줄게.
얘, 얘 잡, 얘 잡고 가야 돼. 잡고 들어가자. 아, 이 건물 안도, 건물 안에도 그거는 인사이드네.
지금 경기장에서 뛰어 내려가고 있어. 아니, 싸우고 있어. 애드 몇 개 있니?
많아.
두 개만 떨궈줘.
어허. 쟤 뛰어야 돼.
어, 왼쪽 가장자리에서 서성인다. 어, 왼쪽 가장자리에 있어. 연막 뿌리고.
으흠.
아, 이걸 안 맞네. 씨.
사격 준비. 존나 쏜다, 씨. 뛴다, 뛴다. 한 명 기절. 한 명 사살.
왜 안 뛰냐? 이런 새끼야.
기다리겠지.
어? 야, 야, 여기 있다!
아, 내 건데, 이 새끼.
뭐야?
호텔.
야, 쟤, 쟤, 쟤 어떻게 됐어?
몰라. 일로와, 일로와.
이, 이 정도면 죽었어, 이 정도면 죽었어. 들어가자.
아니, 들었노, 없네? 여기 바로 밑에 있어.
어?
어, 들었지?
어, 이 집 안에 있다. 마지막에 들어가면 될 거야. 어, 야, 보인다, 보인다!
저기 기절한 애 내 거고.
아, 아니! 얘 아니었어!
아, 니가 죽여, 니가 죽여. 니가 죽여, 니가 죽여.
아, 씨.
아, 나도 걔 방금 봤어, 방금.
아. 오케이. 수류탄 닿나, 저기? 던져본다.
다. 나왔는데, 쟤?
오케이! 킬.
어, 나이스. 이제 이 집안에 있는 애랑 또 다른 애 누구지? 한 명 더 남았는데?
야, 일 층으로 내려갈까, 이거? 일단 지금.
풀도핑 해봐, 일단.
풀도핑 한다, 일 층 내려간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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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서 한 번만 볼게. 어, 여기 있나? 엔이 방향, 이스트 방향 아무도 없는 것 같거든?
아, 나 여기 괜찮. 일단 나 좀 나왔다. 밖에.
응. 어? 됐다. 나도 밖에 나간다, 이제.
평원 전투야. 좀 봐야겠다, 좀.
이 집에 사람 있었잖아.
그니까. 소리 들렸는데?
나 들어왔어. 내가 봤을 땐 이거 여기 아직 있는 것 같은데. 연막 던져놓는다?
뭐야? 이어놓는 거지. 가자, 가자.
자기장 온다?
아씨, 좋겠다, 씨. 연막 하나 더 던진다.
연막 나 많아. 두 개, 아, 야, 저희 집에 나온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어, 보인다, 보인다. 쏴!
아, 나 개같이 못 쓰네, 진짜.
어. 살리고.
나 왜 이렇게 못 쓰냐?
야, 보인다. 일단 안 사, 안, 보, 안 사, 너 오십오 도에 있어.
오케이.
확인했어. 저기 연막 하나 던져놓을게.
어허. 여기에 우리 아, 아니다.
어, 어, 우리 쪽에도 연막 하나 던져놓고.
풀도핑한다.
어.
이렇게 하시다. 두 개 더 있어.
아씨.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디 방향을 얘기해봐.
오십오 도, 팔십, 지금 팔십오 도 나한테 와. 얘 보인다. 이 밑에, 이 밑에 있어. 아, 여기서, 여기서 기다리자, 여기서.
이 밑에 있다고?
어.
하나 더 던진다.
어, 뭐야.
안, 내가 나야.
아, 연막 하나.
저 수탄 던진다? 어딘지 알 것 같은데?
아씨, 여기 밑에 있는 것 같다. 쏜다, 간, 간다, 그냥. 여기 있다!
킷.
그렇지!
나이스.
킬.
아, 나 개 못 쐈어.